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세계도시 체계와 도시 간 상호작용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세계도시 체계라는 단어의 체계는 시스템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전 세계 도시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는 구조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바로 체계인데요. 세계도시 체계의 정확한 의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도시 간에는 계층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계층성이라는 거는 이렇게 도시들 간에 다 똑같은 급이 아니라 더 높은 도시, 낮은 도시, 이렇게 높고 낮음이 형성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이런 높고 낮음만 있는 게 아니라 도시 간에 서로 기능적으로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필요한 것을 주고받으면서 뭔가가 이동하고 정보나 그런 것들이 이렇게 흐른다는 거죠. 자, 요런 전체적인 시스템, 높고 낮은 급이 다른 세계 도시 간의 이런 구조, 이런 모습을 세계도시 체계라고 부릅니다. 자, 왜 이런 세계도시 체계가 형성되었을까요? 그거는 교통통신이 발달하면서 세계도시 간의 교류가 많아졌겠죠. 그러면서 조금 더 중요한 도시는 좀 더 영향력이 커지고 전 세계적으로 더 강한 통제 기능 같은 거를 갖게 됐습니다. 그에 비해 계속해서 교류가 있다 보면 좀 더 약한 도시들이 생기겠죠. 물론 전부 다 세계 도시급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안에서도 계속해서 뭔가가 오고 가면서 더 중요한 도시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높고 낮은 계층성이 형성돼서 이런 전체적인 모습을 띠게 됐다라는 게 세계도시 체계 이런 시스템으로 굴러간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시스템 안에서 세계도시 간의 상호작용, 서로 교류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까요? 자, 도시 간에 만들어진 생산품, 물건이나 인구, 사람들의 이동, 정보, 자본, 이런 것들을 서로 왔다 갔다 주고받으면서 세계도시 간의 상호작용, 교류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자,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 세계도시의 지금 범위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동그란 큰 동그라미로요. 그걸 세계도시 권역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세계도시의 바운더리 안에 지금 일반 세계도시 주변 도시들이 있죠. 자, 근데 이런 일반 도시들은 다른 세계도시랑 교류를 하려면 직접적으로 뭔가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비행기를 타고 가더라도 직접적으로 직항 노선이 없는 경우가 많죠. 자, 이런 식으로 세계도시의 주변에 있는 이런 도시들이 다른 권역의 세계도시랑 교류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의 중심이 되는 세계도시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이런 모습들을 지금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건 마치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가려면 지름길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를 통해서 쭉쭉쭉 가는 고속도로처럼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터널 효과라고 부릅니다.
터널 효과라는 건 세계도시 옆에 있는 세계도시 범위 안에 있는 영향력을 행사받는 주변 도시가 세계도시를 통해서 다른 권역의 세계도시랑 연결될 수 있다. 직접 연결은 불가능하다. 요렇게 연결되는 거를 터널 효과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터널 효과 정리해 보고요. 그 다음 세계도시 체계는 위아래가 있다고 했는데 그 급이 어떤 식으로 분류되어 있는지 한번 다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먼저 세 가지로 이 세계도시 체계의 도시를 급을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최상위 세계도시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의 유럽, 북미, 아시아에 딱 세 개만 있는 게 최상위 세계도시에 별표로 표현되어 있죠. 전 세계를 대상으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주로 전부 다, 주로가 아니라 이 세 개는 전부 다 선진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 일본. 자, 그래서 이 각각의 도시들 간단하게만 살펴볼게요. 뉴욕은요, 월스트리트라고 불리는 금융, 이런 경제적인 중심 역할뿐만 아니라 국제연합의 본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치, 경제 중심지 역할을 수행하고요. 런던은요, 더 시티라는 그런 곳이 또 금융 중심지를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뉴욕과 함께 금융, 세계 경제의 양대 축을 이루는 그런 곳입니다. 도쿄는요, 주요 제조 무역업체 본사, 우리가 상업활동을 하는 회사를, 무역하는 회사를 상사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것들의 본사가 많고 생산자 서비스업이 엄청나게 많이 집적되어 있는 곳입니다. 집적되어 있다는 거는 엄청 몰려있다 한 곳에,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세계도시, 딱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 밑에 파리, 로스앤젤레스, 싱가포르 같은 상위 세계도시와 토론토, 홍콩, 시드니, 서울 같은 하위 세계도시로 이렇게 급이 나눠집니다. 자, 물론 훨씬 더 많아요. 이 파란 색깔 최상위 세계도시만 3개가 있고 상위 세계도시는 그보다 더 많고 하위 세계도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자, 파란 색깔 최상위 세계도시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반면에 이 두 개의 그 밑에 있는 도시들은 대륙 차원에서의 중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영향력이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래서 선진국에 위치하기도 하지만 일부는 개발도상국, 가난한 나라에서도 그 지역의 주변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세계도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이 동시에 나타나는 게 상위 세계도시와 하위 세계도시 입지고요. 자, 이 세계도시 체계를 지금 우리가 높고 낮은 급에 따라서 세 가지로 분류해 봤는데, 자, 이 모습을 전 세계 지도를 약간 모식도로 그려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상위 도시로 올라갈수록 어떤 특징이 나타나죠? 지금 개수는 줄어듭니다. 이렇게 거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딱 세 개밖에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상위 도시는 그보다 조금 더 많은 정도, 하위 도시는 훨씬 많고.
올라갈수록 개수는 줄어들고 대신에 기능은 훨씬 강력합니다. 세계도시의 가장 중요한 금융 결정은 다 이쪽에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영향력도 크죠. 정치 경제적으로 이 세계 도시에서 결정한 게 전 세계로 퍼지게 됩니다. 마지막에 동그라미 4번 내용은요. 동일 계층 도시 간의 평균 거리가 이 하위 세계도시는 개수가 엄청 많다 보니까 한 지역만 조금만 이동하면 또 다른 세계도시가 나타납니다. 하위 세계도시가, 같은 급의 도시가. 그 다음에 이 상위 세계도시는 조금 더 거리가 멀고요. 하지만 최상위 세계도시는 전 세계 3개밖에 없으니까 미국, 유럽, 일본 이렇게 평균 거리가 도시 간에 멀어지는 그런 특성이 나타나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계도시 체계를 그냥 세계도시는 다 세계도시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그 급에 따라서 교류를 하면서 높고 낮음이 나타나고, 그리고 가장 높고 중간, 가장 낮은 세계도시가 각각 어떤 영향력의 차이가 있는지, 그래서 어디에 입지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세계도시 체계와 도시 간 상호작용 수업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